촬영 시작할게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버튼에 대해서 설명까지 같이 저는 또 앞으로 당기시면 돼요. 버튼 설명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흔들어 보시고, 아, 이거 해주세요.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근데 좀 아니도 나한테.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안녕하세요. 모토벨로 매니저 민입니다. 오늘은 모토벨로의 첫 48V의 강력한 모터가 장착되어 있는 500W TX8프로3 제품에 대해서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저만 잘 따라오세요. 포장재는 다 뜯었고 이제 펴는 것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차. 자, 이렇게 예쁘게 펴졌으면은 이제 핸들 포스트부터 갈 건데, 여기 레버 먼저 열어주시고요. 핸들 쪽에 보면은 홈이 있어요. 여기랑 넣는 부분에도 홈이 있는데 여기 맞춰서 넣어주셔야 돼요. 보여드리면은 요런 식으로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고, 그냥 대충 넣어주시면은 레버 잠가 주시고, 이제 여기 레버 부분 핸들을 이렇게 쭉 밀어서 펴주시면은 레버 부분도 끝나요. 여기서 레버 잠가 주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중 잠금 장치를 여기 홈에다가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핸들 포스트까지 다 펴주셨으면은 여기 보시면은 각도가 많이 아래쪽으로 쏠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고객님들께서 쉽게 편하게 맞춰주시면 되고, 맞추실 때는 여기 레버 열어주시고 잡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엄청 간단하죠? 각도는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고객께서 잡기 편하신 각도로 맞춰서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팅을 웬만큼 잡아주시고 레버를 꽉 조여주셔야 돼요.
딱 닿게 바닥면에 딱 닿게 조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아까 제가 이거 대충 넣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그랬냐면은 높낮이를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데, 높낮이 조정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한 개 선이 있어요. 한 개 선 밑으로, 이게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끔, 여기 이상으로 올리게 되면 위험해가지고 안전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밑으로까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넣고 잠가주시면은 핸들 포스터는 이렇게 끝나고요. 안장을 볼 건데, 안장이 지금 처음 올 때 이렇게 반대로 껴져 있어요. 반대로 껴져 있어가지고 이걸 이쪽으로 돌릴 거예요. 돌릴 때는 이 레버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풀고 나서 그냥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고객님 봤을 때 일자에 맞춰주시면 되고, 일자 맞다라고 하면은 다시 레버를 잠궈 주시기 전에 높이도 같이 조정해 주세요. 높이 조정이 가능하고, 여기 보시면은 눈금이 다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한번 조정을 해두고 눈금을 확인하신 다음에 외워두고 계시면은 다음 배터리 충전하고 뺐다 꼈다 할 때 더 편하시게 장착이 가능하실 거예요. 또 레버를 조여주고 안장까지 잡으셨으면은 디스플레이 쪽 보시면 지금 안 조여져 있어 가지고 많이 헐렁헐렁해요. 엄청 계속 돌아가는데, 요거는 여기 밑에 3mm 볼트를 조여주시면 되는데, 공구는 육각 렌치 3mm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풀고 고객님 각도에 맞춰서 조여주시면 돼요. 이거는 꽉 조이실 필요 없어요. 고객께서 사용하시다가 보면은 이렇게 틀어지거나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헐렁헐렁하지 않게끔만 힘이 들어갈 정도로만 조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도 고정이 되었으면은 페달 접혀져 있는 거 펴주시면 끝나요. 다음은 전원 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보시면은 이게 스위치이고 이 고무 마개를 열면은 충전 단자가 나와요. 충전 단자는 이따가 같이 설명드리고, 이 스위치는 누르면 초록불이 들어와요. 초록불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전원이 무조건 켜지는 게 아니라 여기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파란 색깔 캡이 하나 나오는데, 이게 방전 케이블이에요. <clears throat> 방전 케이블을 여기 홈이랑 여기 안에 있는 홈을 맞춰서 원터치 형식으로 그냥 꾹 눌러주시면 되세요. TX8 Pro 3의 공기압은 40에서 65라고 여기쯤에 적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50 정도 넣어요. 50 정도 넣는 이유는 바람이 부족하게 되면은 펑크가 좀 많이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한 50 정도를 넣고 있습니다. 이제 조립은 다 끝났고 순차적으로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전원 켜는 것부터 보시면은 스위치를 눌러주시면은 초록불이 나오고요. 누르고 나서 여기 한번 확인해 주세요. 방전 케이블이 정상적으로 껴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위로 올라오시면은 전원 켜는 거는 왼쪽 버튼 3초 정도 누르면 되고요. 요거 이제 속도고, 요거는 모드라고 되어 있는 거는 파스 속도예요. 1단부터 5단까지가 있고, 나는 전기 개입이 싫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마이너스 버튼 눌러서 0단까지 내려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오디오는 총 거리수고요. 트립은 전원 켜고 나서 거리수, 그 다음 요거는 볼트, 배터리의 볼트가 얼만큼 남아있는지, 마지막으로는 시간. 한 번 더 누르면은 오디오로 진행이 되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제 스위치가 있어요. 맨 위에 거는 라이트, 그리고 여기는 이제 깜빡이, 좌측부터 밑에는 크락션. 오른쪽으로 넘어오시면 변속기가 있는데, 변속기는 그냥 이렇게 누르시면 안 돼요. 할 때는 페달링이 꼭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면 변속되는 거 보이시죠? 변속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요 클램프, 시트 클램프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 지금은 빠져나와 있어요. 이걸 누르면은 요 레버가 안 빠져요. 그래서 열쇠를 사용해서 넣고 돌려주시면 끝나요. 이렇게 나오고 레버가 풀리면은 배터리가 빠지고 높이 조절도 가능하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쓰고 나면은 잠가주시고, 도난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레버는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조립은 다 끝났으니까 적어놓고 전 퇴근할게요. 진짜 저 가요. 안녕히 계세요.